안녕하십니까, 와와툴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한손 충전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충전 체인톱의 구성품 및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은 제가 간단하게 조립을 해놨습니다. 먼저 충전 체인톱은 구성은 본체, 가이드바, 톱날, 배터리, 충전기, 톱날을 조정할 수 있는 드라이버와 사용 설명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사용 설명서는 한글로 번역본이 있으니까 충분히 숙지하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톱날 이 일자 드라이버 사용 방법은 어, 톱날을 조립할 때 이 부위에 톱날 간격 조절할 때 사용합니다. 장력 조절을 할 때 사용합니다. 충전기는 배터리에 여기 보면 원 이런 식으로 충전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부위에 처음에 꽂으시면 빨간불이 들어오는데 어, 충전이 다 되면 여기가 녹색으로 바뀝니다. 그때 탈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립은 뭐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고요. 여기 보시 사용 방법은 보시게 되면은 이 안전 레버 버튼, 안전 레버입니다. 안전 레버를 누른 후에, 누른 후에 방아쇠를 당겨야만 작동이 됩니다. 반드시 이걸 누르고 스위치를 작동하셔야 됩니다. 그냥 스위치만 하시면은 작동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 오일 주입구가 있습니다. 오일은 어, 포사이클 엔진 오일을 넣으셔도 되고 체인 오일을 넣으셔도 되는데 포사이클 엔진 오일을 주로 넣으시죠. 그리고 여기에 잔량 표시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떨어지게 되면 오일은 보충해서 사용하십시오. 오일이 없는 경우에는 식용유를 넣으셔도 되고요. 어, 오일이 만약에 오일이 떨어졌다 그렇게 되면은 기계는 돌아가지만 날에 오일이 안 묻으면서 이 나무가 잘 썰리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 또 나무가 잘 안 썰릴 때는 이 톱날, 이 톱날이 무뎌졌는지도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자, 먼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어, 용도는 기본적으로 뭐 장가지치기, 통나무, 작은 통나무를 말하는 겁니다. 뭐 이런 거 사용하시, 자르거나 뭐 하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냥 비근한 예로 이런 전지가위, 어, 사용하시다 보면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은 사실, 어, 썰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좀 굵은 가지가 나왔을 때 이 톱으로 굵은 가지를, 어, 제거하신다든지, 뭐 가정에서 뭐 간단하게 조금 조그마한 통나무를 베신다든지 이럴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 구성품을 먼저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구성품은, 어, 톱 연결대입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대인데 이 부위에 보시면은 시계 방향으로 돌리신 후에 연장 및 다시 원위치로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 기본은 천오백이고요. 연장을 했을 때 이 미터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장착 방법은 먼저 배터리를 탈착하시고요. 배터리를 탈착한 상태에서 아래 하단 부위에 보면은 다시 배터리를 삽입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를 장착하시고, 물론 여기에도 안전 레버와 스위치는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시고 고정 레버가 있어요. 고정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잠그시고 이 앞에 보시면은 신호 스위치인데 신호 스위치를 넣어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장착해서 높은 곳에 있는 나무를 벨 수 있게끔, 가지를 벨 수 있게끔 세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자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어, 여기 보시면은 앞 뒤로 이 푸시 버튼이 있습니다. 이 푸시 버튼은 푸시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임의의 값을 각도를 설정해서 이런 식으로, 어, 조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거는 총 네 단계로 되어 있는데요. 어, 영상에는 잘 안 나오겠지만 삼십 도, 육십 도, 그 다음에 구십 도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역으로도 그, 그 각을 설정할 수 있고요. 이제 반대로 탈착하실 때는 반대 순으로 하면 되겠죠. 빼고 고리 떼고 어, 빼시고, 다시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짧은 곳은, 낮은 곳은 이 상태로 사용하시면 되고, 어, 내가 좀 사다리 딛고 올라가기도 힘들고 좀 높, 높다라고 하는 자리는 방금 보여드린 연결대를 이용해서 이 미터까지는 기본적으로 작동이, 작업이 가능하고요. 물론 또 사람 키가 있으니까 대략 한 삼 미터에서 삼 미터 오십까지는 아마 평균적으로 다 작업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나 주의사항은, 어, 간단한 주의사항은 사용을 하시다 보면 이 톱날이 지금은 이렇게 아주 탕탕하게 가이드 바를 벗어나지 않게 저희가 조립이 되어 있는데, 사용을 하시다 보면 이 톱날이 이 잡고 당기고 잡고 당기고 이런 식의 반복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줄이 약간 느슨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쪽에 있는 레버를 한 바퀴 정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정도 돌리신 후에 아까 이 들어있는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여기에 시계 방향으로 다시 조이시면 다시 톱날이 팽팽해집니다. 이때 다시 원인 한 바퀴 정도 다시 감아 주십시오. 그리고 이걸 너무 세게 잠그시려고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이걸 너무 있는 힘껏 잠그신다 하더라도, 어, 사용하시다 보면 줄은 느슨해집니다. 그러니까 적당한 힘으로만 가해 주시고, 또 하나 톱날은 오래 사용하는 방법은 나무의 갱이나, 어, 뭐 특히나 흙, 철 여기에 달면은 거의, 어, 수명이 반 이상으로 줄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시 흙이라든지 특히 철사 이런 부분이 닿지 않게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일은 꼭 체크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어, 혹시 궁금사항이 있으시면, 어, 전화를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